주말 동안 김김 커플 투표에 총알을 쓰느라 후원해준 꼬붕이들에게 감사 인사를 못 전했다. 이런 바보멍청이 같은 일을 하다니 누가 나에게 돌을 던져도 가만히 있을 것이며 꽃과 같은 MJ님의 15,000원 후원에 감사드리며 배꼽 인사 진하게 올리겠다. 또한 꾸준히 김김 커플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심지어는 후원까지 해주시는 JUNGMINKIM님에게도 배꼽 인사 진하게 올리며 다시는 깜빡하는 일이 없도록 정신머리를 단단히 챙길 것을 다짐합니다. 거의 한 달 동안 많은 꼬붕이들을 비롯한 김수현, 김지원의 팬들이 서울드라마어워즈 투표를 위해 유료 결제까지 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변우석, 김혜윤의 기세에 밀려버려서 아직까지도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는데 어차피 김수현, 김지원은 현커이기에 결혼까지 갈 거니까 투샷을 앞으로 마음껏 볼 날이 오겠지라고 생각하며 속상한 마음은 조금 내려놓고 김김 커플 향한 마음을 굳게 먹었는데 우리의 망봉대장인 김수현이 사퇴할지도 모른다는 소식에 화들짝 놀라고야 말았다. 발단은 김수현이 차기작 너고프에 출연을 확정하며 상대 배우로 조보아와 함께 호흡을 맞춘다는 기사가 뜨자 죽지도 않고 돌아온 음해 세력들이 이제 차기작 시작했으니까 김수현도 망붕장사를 끝낼 것이다라고 말하며 게다가 인스타도 이제 안 올리지 않냐 라는 헛소리를 기어코 하고 만 것이다. 말보다는 주먹이 가깝다는 걸 알려주고 싶을 정도로 주먹이 우는 상황인데 김수현이 인스타를 안 올린 지 얼마나 된지 아는 망붕이들 있으면 손 들어보자. 고작 일주일이다. 일주일 안 올린 거 가지고 뭐 장사가 끝나? 이보시오. 애초에 김김 커플은 망붕 장사가 아니었소이다. 김수현이 김지원을 처음 만난 순간부터 반했다는 걸 이 세상이 알고 옆집 옆 동네 옆 나라 우리 집 강아지도 아는데 왜 이걸 부정하려는지 모르겠다. 상대에게 첫 눈에 반했을 때 그 모든 순간이 기억에 남는 건 영화나 드라마에서 클리셰로도 많이 쓰이는데 김수현이 이걸 그대로 해버렸다. 김수현은 작가 미팅날 김지원을 처음 만났을 때를 언급하며 김지원이 모자를 눌러쓰고 이어폰을 끼고 혼자 이렇게 걸어가고 등 김지원이 어떤 상태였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당시 인상적이었다는 점을 드러냈는데 아무리 동료라고 해도 처음 만났을 때 어땠는지를 구체적으로 기억하는 건 어려운데 그걸 기억하고 있다. 사랑이다. 개디기 김지원의 반응도 심상치 않은데 내가 그랬어? 그걸 기억해? 라며 놀랄만도 한데 김지원은 응 그랬지 하며 이미 김수현에게 이야기를 들은 것처럼 마치 김수현이 김지원에게 첫눈에 반한 썰을 얘기했던 것처럼 편안하게 듣는 반응을 보여 이미 둘이 처음 반한 순간을 얘기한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도 들었다. 그리고 이후 제작 발표회에서 김수현은 김지원을 보면 계속 안절부절 못했으며 김지원이 계단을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행여나 다치지는 않을까 과도하게 배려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김지원이 곽동연의 옷깃을 잡고 내려가는 와중에 김수현은 김지원의 뒤에 있는데도 김지원을 에스코트 해주려 손목과 손에 경계를 자신의 손으로 들어서 올려주는 걸 보고 세상 어느 천지의 뒤에 있는 사람이 에스코트를 해주나 싶어서 헛웃음이 나오며 김수현도 사랑에 빠지면 이렇게 바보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하고 귀여워 미칠 노릇이다. 제작 발표회 영상을 가만히 지켜보면 김지원은 김수현 말고는 손을 잡지 않으며 잡아도 팔이나 옷깃을 잡는데 김지원과 김수현만 손을 잡는 게 이성적인 호감이나 시그널이 없으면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걸 누구나 알 것이다. 만약 숨기려고 했다면 충분히 숨길 수 있었을 텐데 제작 발표회 영상부터 다시 천천히 보면 김수현은 애초에 숨길 생각도 없었다는 게 눈에 훤하게 보일 지경인데 이렇게 시몬스같이 편안한 김김 커플 망붕열차를 밖에서만 보고 불편할 거야 라고 소리치는 신포도 여우 음해 세력들이 안타까울 따름이다. 그리고 김수현이 인스타 업로드를 쉬는 이유는 아니 이제 고작 일주일이다. 일주일 쉰 걸로 망붕장사 끝났다는 말을 하는 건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으며 팬미팅이 끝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럽스타그램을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김수현의 일본 팬미팅 때 김수현이 올린 리허설 사진만 해도 사복 리허설로 보이는 장면에 올블랙이 아닌 청바지, 흰티, 체크 남방을 입어 김지원과의 similar look을 연상케 하는 사진을 올렸고 솔직히 말하자면 음해 세력들이 주장하는 김지원과 김수현은 비즈니스 커플이다 라는 말은 아직까지 증거 하나 없는데 우리에게는 김수현과 김지원이라는 명확한 증거들이 남아있기에 이토록 당당할 수 있는 것이다. 게다가 김수현은 올해만 해도 김새론, 임나영, 김지원 이렇게 세 번째 열애설이 났는데 우리가 다 알고 있듯 김새론과 임나영은 아주 빠르고 격하게 열애설을 부인한 반면 김지원에 대해서는 조용하고 김지원 역시 답이 없었으니 이건 사랑일 수밖에 없다. 음해 세력들의 말대로 차기작에 들어가기 때문에 망붕장사를 그만둔다고 하면 애초에 부정했으면 됐을 텐데 왜 부정을 안 했나 잘 생각해보길 바란다. 전국민이 응원하는 김지원, 김수현, 우리 김김 커플의 미래를 그려보자면 역시 결혼식밖에 보이지 않는데 그냥 모르겠고 꼬붕이 눈에는 김지원과 김수현이 커플 아니고는 안 되니까 실제도로 커플이니까 우리는 편안하게 김김 커플을 응원하도록 하자. 김수현과 김지원이 결혼식을 생중계해주는 그날까지 김김 커플 forever. 꼬붕이들 파이팅. 김김 커플 파이팅.